고제팬 모바일 서비스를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스마트 피트는 편의점에서 고제팬 모바일 요금을 납부할 수 있는 편리한 시스템입니다. 고제팬의 청구서를 결제하시려면 다음 상황을 확인해 주십시오. 첫 번째 스마트 피트 카드, 두 번째 현금 또는 페미마페이, 세 번째 고제팬 결제 가이드. 스마트 피트 카드는 고제팬 서비스와 함께 배송되며 계정에 고유한 1 3 자리 코드가 할당되어 있습니다. 청구서를 결제하려면 다음 단계를 따르셔야 합니다. 햄미 포트로 이동하여 부가기 상단 메뉴에서 햄미마 디카드 라크텐 에디 스마트 피트를 선택합니다. 스마트 피트를 선택합니다. 다음을 누릅니다. 확인을 클릭합니다. 스마트 피트 카드에 기재된 고제밴 스마트 피트 번호를 입력합니다. 결제하고자 하는 월을 선택합니다. 결제 내용과 방법을 확인한 후 확인을 선택합니다. 확인 후 기기에서 신장 티켓이 인쇄됩니다. 계에는 유효 기간이 있다는 점을 유의하세요. 제시간에 결제하지 않으면 모든 단계를 다시 진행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영수증을 가지고 계산대에서 현금 또는 페미페이로 결제하세요. 축하합니다. 고재펜 모바일의 청구서를 성공적으로 결제하셨습니다. 결제 또는 결제 기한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링크를 통해 문의 주세요. 고재펜 서비스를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세계를 연결하는 고재펜입니다.